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야, 기다려봐. 여기, 그것 좀 주세요.
너, 어, 진짜 됐네?
여보세요. 뭐야? 그럼 가짜로 됐겠습니까?
아우, 전화데이트 처음 참여해보는데 좋네요. 물론
제가 그래서 뭐가 그렇게 좋은데요?
팩트로 말해도 돼요?
그걸 팩트로 말해야 되나요? <laughs> 아니, 좋아하는 걸 굳이 팩트로 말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laughs> 아니, 저는 처음에 유튜브 보고 강진님 알게 된 거거든요. 너무 바보 같은 매력에 빠져버렸네요.
바보는 아니지만 일단은 어느 정도 인정은 합니다.
아, 인정하십니까?
네. 조금이요. <laughs> 이걸 부정할 순 없어. 내가 머리가 안 좋은 걸.
아, 괜찮아요. 저는 그 매력이 너무나 좋아서 강진님을 보게 된 27입니다.
그래서 몇 살이에요? 형님, 제가 이제 내년에 27살이 되거든요? 어떤 느낌이에요? 27살이 먼저 대신 느낌을 알려주세요.
어디서 자꾸 일하라는 소리와 곧 있으면 계란 한 판이라는 소리를 자꾸 듣죠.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질문 같은 거 있어요?
그러면 강형은 30살이 되면은 방송을 계속 하실 것 같아요?
어.
큰 질문이었네요.
물론 생각했던 거는 있지. 음악으로 하고 싶은 거는 있었지.
아, 강형이 음악 만드는 방송도 간혹 보거든요, 새벽에. 노래 만드시는 거 보고, 아, 진짜 음악적 감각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아유, 개소리야. 진짜 그러지 마.
아, 그러면 이제 뒤에 투수들도 기다리고 한마디만 하면 가겠습니다.
오케이.
공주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휴, 목소리 좋네. 몇 살이에요?
와, 20살입니다.
아우, 요즘 목소리 좋은 애들은 다 20살이구만, 그냥.
왜 못 들어가?
몇 년생이에요?
00년생이요. 와,
00년생들은 주민번호가 3이라며?
혹시 2로 시작하세요? 아,
<laughs> 뭐야? 뭐야, 이 반응? 지금 나한테 나이 먹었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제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네, 해보세요.
편집자분들이 마감을 늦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해요. 똑같이 해볼게요. 오늘 영상 왜 안 올라갔지? 오늘 영상 늦게 올라가나요? 이러면 이제 사정 설명하시면 오케이, 알겠어요. 이렇게.
그렇게 눈치를 주시는 건가요?
아, 난 눈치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야. 정말 물어본 건데 그게 눈치를 보게 된다고 하더라고.
네. 아, 당연하죠. <laughs> 당연하죠.
어, 어.
또 직원분들의 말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네요, 나중에.
근데 맨날 <laughs> 우리 직원들은 사장님이 짱이라고. 이게 사장님이 짱 좋은 건지 짱 싫어인지 잘 모르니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뭐죠?
즐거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사랑해요.
<laughs> 뭐야? 아니야. 숨 좀 쉬어봐요, 잠깐만.
정말 제 거라 생각 못하고 막 아까 전부터 연타하고 있었는데.
아, 잠시만. 아, 저 숨 좀 쉬어, 잠깐만.
진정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몇 살이에요?
저 고3이요.
아, 고3이에요?
네.
<laughs> 귀엽다.
어디가 더 너무 귀여워요.
아, 내가 왜 귀여워?
지금도 귀엽잖아요.
<laughs> 야, 뭐야, 너가 더 귀여워!
눈물 나고 그래요.
<laughs> 아니야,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진정해, 잠깐만.
진정했어요.
아, 진짜 우는 거 아니지?
<laughs> 제가 너무 감동적이면 눈물이 나와가지고.
어.
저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
뭔데요?
저 메시지 알람으로 쓰게 이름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저 디스코 이름 말고요.
와, 뭐라고 하면 되는데요?
그냥 이름만 불러주셔도 돼요.
그럼 디스코드 이름이 아닌 님 이름을 내가 <laughs> 어떻게 알아요?
성까지 붙일까요? 아니, 이름만 말할까요?
원하는 게 뭔데요?
언니가 해주는 건 뭐든지 좋은데.
근데 성으로 붙이면 약간 멀어져 보일 수 있으니까 이름만 할까요?
저 은채예요.
알람으로 쓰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지?
조금 사심 채워도 돼요?
사심 채워도 되냐고?
네.
한번 말해봐요.
제가 제 이름 붙여서 얘기하려니까 너무 수치스러운데. 은채야 사랑해.
이건 나도 어려워.
저도 제 이름 붙여서 방금 했는데. <laughs>
알았어. 씨, 이걸 할 수 있을까?
잠시만요. 저 녹음해야 돼요. <laughs> 잠시만요. 정말 조금이면 돼요.
방송 다시 보기도 따로 되지 않아?
뭐야 리얼 드라마 번.
저만 가질 수 있는 원본이 필요합니다.
<laughs> 아이, 개웃기네.
<laughs>
오케이. 내가 해볼게요.
아니.
은채야, 사랑해.
<laughs>
<laughs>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정말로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어머, 깜짝이야.
아, 죄송해요.
아니, 좀, 뭐야.
어떻게 했지?
아니, 뭐야.
<laughs> 아, 어떻게 했지?
아유, 놀랬네. 아우, 씨.
어,
아니, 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깜짝 놀랐어. 뭐야.
아, 죄송해요. 신기해가지고.
괜찮아요?
어, 예.
그러면 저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제가 그러면은 여자 관련해서도 질문해도 돼요?
응. 연애 상담인 거야?
어, 왜 자꾸 친구만 되는 이유?
여자인 친구랑, 연인이 될 수 없고?
네.
좋아하는 친구는 있어요?
아니, 지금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근데 좋아했어도 결국은 그냥 쭉 친구로만 남고,
아니, 고백은 해봤어요? <laughs> 어느 정도 썸을 타다가 고백을 한 거예요?
네.
아니면 그냥 가서 무대뽀로 고백한 거예요?
썸을 타다가,
썸을 탄다는 거는 애초에 서로 마음이 있어서인데.
네. 혼자인가 보네요, 그럼.
<laughs>
아, 아니, 착각이었구나.
아니, 또.
그래서 안 됐구나.
<laughs>
아, 그랬네. 아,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질문하고 싶은 거 계세요?
강진님만의 친구 만드는 법은 어떤 건지 한번 궁금해서요.
친구 만드는 법?
그 유튜브 보다가 이제 악년님이 친구 만드는 법 해가지고 일단은 그 사람을 보고 끌고 가서 화장실에 <laughs> 들어가셔서 변기 뚜껑을 열고
네. 네. 아니야, 그건 고문 아니야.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궁금해서 왔었어요.
응, 응. 아니, 나는 친구 사귈 때 그렇게 해. 야, 너 혹시 게임하냐?
그러면 이제 걔가 하는데 왜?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꽃피우면 그때부터 이제 PC방 베프가 되는 거야.
아, 아,
친구 사귀고 싶어서 물어본 거예요?
아.
어, 뭐야.
여보세요?
들어오셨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요.
네.
어릴 때 친구가 그렇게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막 친구 사귄 법 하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장난으로. 야, 어떤 여자애한테 가서 난이 좋아하는데 사귀자 이러면 이렇게 뭐라고. 막 그래가지고 그렇게 봤어요, 진짜로.
어.
근데 진짜로 친구로 <laughs> 지내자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아니, 근데 웃긴 게 그 소문이 전교로 다 퍼져버려가지고
아, 웃기다. 와, 쩐다!
아, 이렇게 사귀는 게 있다고 카던데. 뭐,
무슨 친구를 그렇게 사겨!
그게 그렇게 친구가 돼버렸으면은 일단 실용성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게 고백했다는 여자 있잖아요.
어.
걔랑 많이 친해져가지고 그냥 둘이서 산책을 했단 말이에요.
네,
산책을 했는데 걔가 콜라 들고 있길래 좀 달라고 손을 딱 내밀었단 말이에요.
네, 네.
손을 내밀었는데 저한테 그 손을 잡더라고요, 저한테.
어, 어, 어.
뭐 그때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이거 주변 애들한테 말하니까 걔가 저한테 마음이 있는 거였대요. 아니 그 고등학교도 같은 애들이 올라가잖아요.
개웃기네. 어,
절 좋아했던 여자인 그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버려가지고 이제 연락도 끊기고 하는데 내가 짝사귀했다면은 같이 올라갔거든요.
음, 어, 어.
고백을 했어요. 걔가 웃으면서 저한테 친구인데 왜 그렇게 말하냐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친구 만들려고 한 말 아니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언니 팬이에요. 언니가 아니죠. 누나 팬이에요.
아,
오늘 첫 번째 시험 끝나고 왔더니 방송하고 계셔서 왔어요.
울지 마.
아, 우는 거 아니에요. 우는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질문한 거 가져왔는데 말해도 되는 거죠?
그럼 가져와도 돼요.
그 막 방송할 때 보면 그 일러스트 같은 게 정말 예쁜데 그게 다 혼자 그리신 건가요?
네.
아니면 누가 그려주신 분이 있으신 건가요?
저는 그림 그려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썸네일은 클로버님하고 방송 배경은 뇌짱이 그려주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음. <laughs>
진짜 팬이라서 저 뭐 예전에 전화데이트 유튜브 보고 진짜 유튜브 영상 스킵 안 하면 광고 수익 들어간다는 거 보고 요즘 스킵 안 하고 있어요.
네.
아니, 진짜 저번에 8분짜리 광고 떠서 진짜 참기 힘들었어요.
아, 귀엽다. 8불짜리 같은 건 스킵해도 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웃겨.
너무, 너무 오래 있으면 다른 분들한테 민폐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제 나가볼게요.
아, 고생했어요. 고마워요.
어, 저 이거 어떻게 나가요? 네.
이 밑에, 아, 나 안 때렸어.
언제 저 사람 때렸어요? 왜 이렇게 벌벌 떨어?
이 밑에 그 disconnecting이라고 있거든요. 그 통화 버튼하고 X 있거든요.
아, 네.
네, 그거 누르시면 돼요.
이건가?
어, 맞네.